겁쟁이, 아가야 들어가, 아가야 들어가. 자, 겁쟁이 아가야 들어가. 거기 다 갔네. 자, 이리 와. 아가야 들어가. 응? 아가야 들어가. 아가야 아빠 손에 왔네. 자, 아가야 들어가. 응? 아가야 아빠 손에 왔네. 응? 아가야 아빠 손에 왔네. 응? 아가야 아빠 손에 왔네. 응. 보스야, 아가야 손에 왔네, 아빠. 응. 겁쟁이가 데려갈 거야? 보스가 데려갈 거야? 보스가 데려갈 거야? 자, 아가야 먹어, 같이 먹어. 이리 와. 응, 아가야 갖다 너무 많이 먹어, 그럼. 아, 이쪽으로 또 나왔어, 또. 응? 이쪽으로 다 나왔어. 이거 먹으라 그래. 이리 와. 자. 이리 와, 맘마 먹어. 아가야 갖다 줘.